안녕, 투데이넛 꿀호두 먹어볼게요, 여러분. 어, 저 이건 아까 전에 먹어봤고 꿀호두 먹어보겠습니다. 꿀호두가 이십 퍼센트 함유됐대. 호두가 별로 맛없었는데 이건 맛있을까? 음, 이거 뭐야? 음, 음, 미쳤다. 크리스피 코코넛이었어, 방금. 개맛있네? 헤이즐넛도 약간 달달하네요. 음, 이거 보세요. 저 이렇게 생긴 코코넛 처음 봤어요. 꿀호두? 음, 꿀호두 괜찮네. 그냥 호두 별로 맛없더라고. 이거 봐. 꿀호두 뭔가 반짝반짝해. 보여? 꿀호두 뭔가 반짝반짝함. 봐봐, 봐봐. 야, 이 봐봐. 보라고. 야, 초점 안 맞네, 이 스마트폰. 화질 진짜 초점 왜 안 맞추냐? 좀 맞춰라, 진짜로. 좋은 말 할 때. 좀 맞으라고요. 할매, 할배 새끼. 어, 어때요, 여러분? 정말 뇌같이 생기지 않나요? 이것은 바로 이게 제일 맛있네. 음. 다음에는 맛있는 것만 시키려고. 음, 맛있다. 음. 음. 꿀호두. 그냥 호두인가? 음, 꿀호두입니다. 음, <laughs> 맛있구만. 건 블루베리가 건 아로니아보다 더 달아요. 건 아로니아는 단맛이 좀 적습니다. 음, 음, 이거 먹고 크리스피 코코넛. 음, 딜리셔스. 음, <laughs> 맛있다, 맛있다. 이게 후기가 좋더라고, 이것도. 아, 별로 배는 안 고프지만 뭔가 허기가 지네요. 배는 안 고픈데 무슨 허기냐고요? <laughs> 음, 배는 안 고파도 허기가 질 수가 있습니다, 여러분. 음. 음. 먹는 게 제일 좋아. 인생의 낙이여.
음, <laughs> 맛 좋구만.